음, 제가 지목할 약자는 갤럭시 올라와.
Guys ready? Fight!
나 이제 C타입 충전도 된다고. 이제 되냐? 야, 우리는 반으로 접히기도 하거든.
Back up, back up.
접히면 뭐해? 자국 남잖아. 너 뉴진스 이티에이 뮤직비디오 아이폰으로 찍은 거 알지? 이걸 시네마틱 촬영이라고 해.
Cinema, cinema.
그럼 뭐해? 넌 달도 제대로 못 찍잖아. 나 백 배 줌으로 찍을 수 있어.
Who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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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 up, back up.
너넨 사진 공유하려면 카톡 해야 된다며? 우린 닫기만 해도 보내준다고.
AirDrop.
우리도 퀵쉐어 있어. 너, 너는 지갑 따로 폰 따로 들고 다녀야 되잖아?
Oh, quick share.
삼성페이가 없어서 그래.
Pay, whoa.
우리도 애플페이 이제 한국에서 되거든?
Pay, body control.
넌 교통카드가 안 되잖아. 통화 녹음은 되니? 이제 되긴 되거든? 무엇보다 난 감성이 있잖아.
Back up, back up.
한국 이십 대 육십오 퍼센트가 날 선택했다고.
Energy, energy.
우리 에스 이십삼은 올해 이천이백만 대 넘게 팔렸거든. 적자를 메꾼 효자라고. 우리 실적 발표도 기다려보라고.
Battle over, over. 아이폰 vs 갤럭시. 더 뛰어난 스마트폰에 투표해주세요.